이 아이를 본 적 있나요?
주아.
의료진 요청으로 핑크퐁의 깜짝 응원을 받고 행복해하던 소아병동의 귀염둥이 주아입니다. 주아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랫동안 인공심장을 달고 이식을 기다리는 아이입니다. 길고 긴 기다림 끝에 드디어 크리스마스의 기적이 찾아왔습니다.
어, 아빠 여기 있어, 주아야. 아빠 여기 있어. 응, 아빠가 주아 나오면 안아줄게. 꼭 안아줄게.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이십사일 심장 이식 수술을 무사히 마친 세 살 배기 주아가 창문 밖에서 자신을 지켜보고 있는 아빠를 보고 손짓을 하며 울음보를 터뜨립니다.
어, 주아야. 아빠, 아빠 와. 아, 어떡해, 어떡해.
그런 주아를 바라보는 주아 아빠는 애간장이 녹을 만큼 마음이 아프고 딱 그만큼 행복했습니다. 생후 칠 개월이었던 이천이십이 년 칠월 주아는 심장이 확장하면서 기능이 저하되는 확장성 심근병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주아는 살기 위해 자기 몸집의 몇 배나 되는 심실보조장치 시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심실보조장치는 말 그대로 보조장치일 뿐 치료기기가 아니었습니다. 완치가 되려면 심장이식 수술을 받는 방법밖에 없었습니다. 그때부터 기약 없는 기다림이 시작됐습니다.
그 인공심장을 달고 지금 우리나라에서 제일 오랫동안 기다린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게 너무 오래 기다리다 보니까 저도 생각이 좀 많았어요. 어린아이 부모로서 자기 자식의 이렇게 심장을 이렇게 선뜻 기증을 해주신다는 것 자체가 엄청 어려운 결정이고,
일 년 반 동안 투병 생활을 하면서 두 번의 생일을 병원에서 보내야 했던 주아. 생일 파티에 초대된 오빠가 등장하자 자신의 뺨을 치면서 이렇게 좋아하네요. 주아네 가족은 이날 촛불을 끄면서 부디 세 번째 생일은 집에서 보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가 통했던 걸까요? 보름 후 주아네 가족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너무 갑자기 전날 연락이 왔었는데 잘하면은 내일 수술할 수도 있다. 저도 맨 처음에 그 전화 받고 안 믿었거든요. 이전에도 한번 이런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이제 이식을 못 받았어요. 공여자 애기 몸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아서, 그래서 이번에도 그 큰 기대는 안 하고 아 제발 됐으면 좋겠다 그냥 계속 애원만 하면서
드디어 크리스마스 이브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주아는 수술을 위해 아빠 품에서 마취를 시작하고 수술실에 주아를 들여보낸 가족에게는 그때부터 다시 초조한 기다림이 시작됩니다. 실제 이식이 이루어질지는 공여자 아기의 가슴을 열어봐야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수술실 들어가서 끝날 때까지 저희는 알 수가 없어서 계속 기다렸고, 가슴을 열어봤을 때 심장 상태가 안 좋을 수도 있잖아요. 의사 선생님이 장기 적출을 할 때 그 상황을 보고 판단을 해준다 하더라고요.
드디어 수술 중 안내가 뜹니다. 공여자 심장이 건강해서 이번엔 진짜로 이식이 이루어지는 모양입니다. 수술은 무려 여덟 시간이나 걸렸습니다. 힘든 수술을 마친 주아는 중환자실에서 나흘 만에 의식을 회복했고 곧바로 아빠를 찾았습니다.
의료진이 창문 너머로라도 볼 수 있게 첫 면회를 허락했는데 아빠는 그런 주아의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 인스타그램에 올렸습니다. 감격스러운 첫 면회를 기록하기 위한 것이기도 하지만 진짜 이유는 따로 있었다고 해요.
영상을 찍은 것도 계속 올린 이유도 주위에서 누가 이렇게 그 공여자 부모님한테 이 아이가 받은 것 같다 알려주실까 봐, 그래서 혹시라도 궁금해하시고 뭐 이렇게 연락도 오실 수도 있으니까, 유일하게 살아있는 장기니까 이, 아, 이 장기가 지금 저희 심장이 저희 아이랑 같이 잘 있으니까 어, 알려드리고 싶고.
빠르게 회복한 주아는 입원한 지 오백육십 일 만인 지난 이월 팔일 퇴원했습니다. 아직 면역력이 약해 외출이 자유롭진 않지만 집에서 가족들과 생활할 수 있게 된 것만으로도 기적입니다. 특히 주아 아빠는 보조장치를 뺀 주아를 품에 꼭 안을 수 있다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행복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공여자 부모님을 생각하면 한편으로는 고마우면서도 미안한 마음이 든다고 해요.
법적인 게 금지된 거는 저도 알고 있었는데 어떻게든 찾아서 인사를, 해외에서는 그 공여자 부모님이 진짜 원하신다면은 네. 만약에 아이의 이렇게 잘 뛰는 심장 잘 듣고 싶으시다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셨으면 좋겠어요.
주아의 엄마 아빠는 고마운 그분들을 만날 수 없다면 에스엔에스를 통해서라도 주아의 근황을 공개할 계획입니다. 주아의 심장이 얼마나 힘차게 뛰고 있는지 보여주기 위해서죠. 주아 아빠는 그게 익명의 공여자 부모에게 할 수 있는 유일한 위로라고 생각합니다. 주아 가족들의 소망대로 어딘가에서 익명의 공여자 부모가 진짜 주아의 심장 박동 소리를 듣고 위로를 받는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누군지는 알 수 없지만 성탄 전날 주아에게 새로운 인생을 선물한 익명의 가족처럼 우리 사는 세상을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작은 영웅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